이 시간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른 세대, 다음 세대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아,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하십니다. 사무엘상하의 주제이며 어제 본 말씀에 나온 한나의 찬양이 그러한 내용이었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을 실제로 행하신다라고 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어떻게 되었는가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인생의 생사화복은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와 관련하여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특별한 관계에 있기를 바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 그 특별한 관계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엘리의 두 아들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사인 아버지인 엘리를 잘 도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두 아들에게 큰 문제가 있었죠. 제사장으로 섬길 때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그 제물들에 대해서 욕심을 내어서 자신들의 임의대로 행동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에 손을 대었고 그것으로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정말 좋지 못한 관계에 있었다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엘리의 두 아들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이런 죄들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엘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죠. 그럼에도 엘리는 두 아들의 행동을 제지하거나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방치했다라고 표현해야 될 것입니다. 제사장이면서 사사로 살아온 엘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는 사사기 시대의 사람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행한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두 아들의 바른 신앙 교육에 있어서 올바로 신경 쓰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해도 그냥 두어버렸던 것이죠. 훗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을 때 그때는 이미 늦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바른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바른 예배를 드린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경험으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과 바르게 예배 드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일평생 노력해야 합니다 라고 말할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고 바르게 예배하는 바로 그 순종의 모습을 원하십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바르게 알고 완벽한 순종의 예배가 아니, 아니라고 표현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 그렇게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모습을 바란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엘리의 두 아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합니다. 왜냐하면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조금도 하나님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습니다. 두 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은 십이 절에 여호와를 알지 못하다라는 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여호와를 존경하지 않았습니다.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조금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라고 바꿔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엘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려고 한 사람이다라고 말한다면 그 두 아들도 그렇게 살았어야 됩니다. 본인은 제사장으로서 사사로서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았던 사람입니다라고 인정받고 있지만, 그러나 두 아들이 그렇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두 아들은 제사장의 신분을 악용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와 그 제물에 대해서 욕심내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섬기지 못하였다라는 것이겠죠. 만약에 엘리가 바른 모습으로 하나님을 살아왔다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왔다면 두 아들은 그러지 못하였습니다. 그와 비슷한 표현이 바로 사사기에서 나오는데요. 사사기 이 장 십 절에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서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사사기 시대의 일이었고요. 그리고 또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 받았던 사람 중에 하나인 엘리의 두 아들들에게서도 동시에 나타났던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엘리의 두 아들, 그 사람들은 진정한 찬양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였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심판받았을 때 엘리의 가문에 대한 평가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엘리의 교육을 일부 받은 사무엘은 엘리의 두 아들과 다르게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십팔 절과 이십일 절인데요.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섬겼고 여호와 앞에서 자라났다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였다라고 말하죠. 어린 네 살의 나이로 이때부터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삶을 살아왔구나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에 좀 특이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십일 절에 나오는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라는 내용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한나가 사무엘의 동생들을 낳았음을 말합니다. 사무엘의 동생들이 태어날 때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랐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동시에 일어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돌보셨는데 임신하지 못했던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의 동생들이 생-, 태어나고 그때에 사무엘이 여호와 앞에서 자라났다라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엔아이브이나 메시지 바이블은 이렇게 이십일 절의 핵심 내용을 표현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 임신하여 자녀들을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라는 점에서 표현합니다. 이것은 사무엘 스스로가 사무엘에게서 무언가 능력이 있어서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은혜를 주셔서 자녀들이 태어나고 동시에 사무엘도 하나님 앞에서 자랄 수 있게 해 주셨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강조점은 신앙을 이어받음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한다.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강조해서 표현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라고 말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우리는 이렇게 흘러내려가기를, 물, 자녀들이 물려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의 두 딸이 저와 아, 아내, 그러니까 사모의 신앙을 이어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물려받는 것보다 더 나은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마음은 새벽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모든 새벽 기도자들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일 것입니다. 한나는 자신이 자녀를 낳은 것과 자녀들의 삶과 그리고 신앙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습니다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키울 수 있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내 힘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키울 수 없습니다. 나보다 더 나은 신앙생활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라고 한나는 구했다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새벽에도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모든 동부교회 새벽 기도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의 두 아들과 사무엘은 엘리의 그늘 아래서 동일하게 자랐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삶의 모습, 나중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멸시한 엘리의 두 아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자란 사무엘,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부모의 기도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 자녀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동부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이 오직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간구하는 부모의 기도에 은혜 가운데 응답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앞에 있기를 원하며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앞에 붙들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더 간절히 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다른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신앙을 물려받는, 아니 우리보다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잡힌 다음 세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은혜의 영광의 모습이 우리 모든 동부교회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그 가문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